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 대표님 우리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예, 정확한 정보 예, 전달해 드려야 되겠죠.
네. 네, 저희가 이제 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어, 그것은 일 캐럿 다이아몬드의 가격과 일 캐럿 다이아몬드를 어디 가면 가장 싸게 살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을 오늘 컨텐츠로 잡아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죠.
네, 맞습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일 캐럿 다이아몬드를 사려면 어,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리려면 그래도 가장 공신력 있는 감정원에서 감정한 다이아몬드를 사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 이제 앞에 나와 있는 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유명한 어, 미국 지아이에이에서 감정한 다이아몬드인데요. 뭐 감정서는 이렇게 뭐 생겼습니다. 뭐 이렇게 이게 이제 지아이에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대한민국 말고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공신력 있는 감정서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지아이에이 일 캐럿 다이아몬드들이 여기 있고요. 또 이 앞에 있는 거는 국내에서 그래도 이제 가장 뭐 일 등이라고 하는, 그리고 가장 일반인 분들이, 고객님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우신보석 감정원에서 감정한 뭐 이렇게 일 캐럿 다이아몬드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다이아몬드를 좀 진짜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좋은 다이아몬드를 저렴한 가격에 사고, 사고 싶은 게 최고잖아요.
그렇죠. 예.
어느 누구나.
일단은 첫 번째 아셔야 될 거는 어, 황금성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어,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는 전 세계에서 유통이 돼요. 사실 반지를 끼고 다니시다가 그 다이아몬드에 보면 이 거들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들에 레이저 각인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다이아몬드들은 요새 각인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감정서를 분실하셨어도 이 다이아몬드는 전 세계 어디 가서 현금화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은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리고 유럽에는 에이치알디, 뭐 아이지아이, 뭐 여러 개가 있어요.
예.
뭐 이지엘, 뭐 이렇게 여러 개 있고, 일본에는 중앙감정서라고 있죠.
그렇죠.
예, 예.
씨지엘 감정원. 예. 일본 중앙감정원.
이제 그런 공신력 있는 것들을 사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일 등인 거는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근데 이 한국은 지아이에이 다이아몬드를, 어, 칼라 디, 이, 에프 칼라, 뭐 colorless죠.
예. 지아이에이.
그러니까 뭐 칼라가 이제 하얀데 아주 좋은 칼라에 내용 등급은 에스아이 원, 투 제일 선호하죠.
그렇죠. 에스아이 원, 투. 예.
근데 에스아이 투라는 거는 사실 미국 지아이에이에서 에스아이 투를 굉장히 등급이 그, 그런 대로 괜찮았었어요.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근데 이제 점점 등급이 안 좋아져요. 이 등급은 그 밑에 거, 그 밑에 건 아이 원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끊기 시작한 거죠.
예.
왜? 감정비를 벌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에스아이 투는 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어떨 때는 이 지아이 감정소에서 사실 그렇게 안 좋은 다이아몬드를 감정을 좀 이렇게 끊어주는 추세예요.
네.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들이 유난히 좋아하는 디에프의 에스아이 원, 투. 사실 전 다이아몬드 딜러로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선호하는 다이아몬드는 전 세계 사람들이에요. G, E, 아, G, H, I, 뭐 J 칼라까지 이렇게 되게 선호해요.
뭐 지에이치아이 거의 무색이 near colorless 등급이죠.
예. 예.
뭐.
그리고 이제 가격도 절반 가격이에요, 사실.
예. 네.
근데 그런 다이아몬드를 하시고 또 그 다이아몬드가 굉장히 또 환금성도 좋습니다. 금방 팔립니다. 근데 저희 한국에 있는 물건 에스아이 투 같은 것들은 사실 좀 안 좋아요. 에스아이 원 정도는 괜찮고 우신 것도 좀 괜찮긴 하고 우신은 또 환금성이 좋잖아요. 뭐, 예.
예, 국내에서는 이제 가장 환금성 있는, 예.
근데 사실 지아이에이 거는 사셨다 파실 때 손해보는 경우가 많은데 우신 거는 사실 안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손 대표님?
예, 맞습니다.
예.
다이아몬드는 이제 뭐 등급 가치 평가에 있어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뭐 사씨라고 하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무색일수록 알파벳 뭐 D부터 시작해서 D, E, F 이렇게 내려가고요.
예.
그러니까 내려갈수록 이제 노란기가 좀 있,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색일수록 희소성이 있으니까 더 비싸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당연히 이제 중량은 어, 캐럿 웨이트라고 하는데 중량은 높을수록 당연히 뭐 그만큼 이제 희소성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clarity 말씀하신 거는 이제 에스아이 등급, 이제 다소 이제 내포물이 있는 등급들인데, 이제 그런 등급보다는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브이에스 등급을 더 좋아하잖아요.
아, 저는 브이에스를 좋아합니다. 예.
에스아이보다는 이제 좀 윗등급인데 내포물이 매우 조금 있는 등급이라 그런 등급에, 그다음에 지에이치아이제이 칼라, 이 정도 칼라도 거의 뭐 육안으로는 노란기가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좋고요.
아, 괜찮어요. 예, 아주 좋아요.
또 이제 뭐 칼라, 이제 컷 그레이드를 보면 이제 커팅은 당연히 excellent가, 예, 뭐 광채가 결국에 다이아몬드는 광빨 아니겠습니까?
예, 트리플. 예? 사실은 very good만 돼도, 예, 사실 좋은 겁니다.
Very good도 좋죠. Very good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사람들이, 아, 이제 그 귀금속 쪽에 있는 마스터들이 이제 파실 때, 아, very good은, 아, excellent가 훨씬 좋은 겁니다.
예,
아, 물론 excellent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very good도 커팅에 대해서는 아무 하자가 없어요.
좋죠.
그러니까 이 고정관념을 좀 많이 깨시는 게 좋고요. Very good이라는 그 이 커팅 상태에 그 돌은 되게 저렴해요. 어, 선호도가 많이 없어서 저렴하게 지금 판매되고 있는데 오히려 그런 거를 더 저렴하게 사시는 게 이 꿀팁이 아닐까. 꼭 트리플만 선호하지 마시고 very good 정도 되면은 정말 좋은 커팅입니다. 가격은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싸죠.
뭐 십, 예, 뭐 등급에 따라 다르게 하는데 보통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차이, 이십 퍼센트 차이 날 수도 있고요.
시세로는 예. 어, 큰 차이죠. 예, 큰 차이죠.
뭐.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사시는 게 좋고, 또 이 지아이에이 거 중에서 꼭 지아이에이만 선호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황금성이 좋은 우신 다이아몬드 선호하셔도 됩니다.
음, 국내에서 감정한 우신보석 감정원.
예. 그 우신보석 감정원 대부분 물건들이 뭐 조금 등급의 차이는 있지만, 어, 황금성이 있는 거는 우신이 훨씬 좋아요. 지아이에이 거 일 캐럿짜리 파실 때 분명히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손해 보시는데, 어, 우신 거는 많이 손해봐야 십 퍼센트 그 정도 손해 보시고 파는, 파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일 캐럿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뭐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이제 공신력 있는 감정에서 감정된 등급이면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 등급을 어, 좀 믿을 수 있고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예.
다이아몬드는 어떤 게 좋다 안 좋다 그것보다도 실제 다이아몬드를 저희는 뭐 직접 보여드리고 그리고 구매하실 때 뭐 고객님 직접 이제 뭐 판매 사원의 이런 뭐 내용을 들으시는 것보다 직접 다이아몬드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직접 구매하실 때 보여드리니까, 아, 이 다이아몬드가 왜 이래서 오백만 원짜리고 이 일 캐럿짜리가 왜 칠백만 원짜리고 그 차이를 분명히 느낄 수 있게 그 여러 가지 다이아몬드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분명히 이제 보여드리면서 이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큰 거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한테 제가 한번 꿀팁 한번 드려버리고 싶어요.
예, 한 이, 삼 캐럿, 예, 오 캐럿, 예, 예.
예, 뭐 이제 그렇죠. 예. 한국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중량이 사 캐럿입니다. 사 캐럿을 싫어해요. 죽을 사자가 들었다고 싫어하는데, 예.
음, 사자를 안 좋아하시죠. 예.
사실 전 세계적으로 선호하는 다이아몬드는 사 캐럿이에요. 사 캐럿은 오 캐럿의 반틈 가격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크기 면에서 그 직경이죠. 다이아몬드 이렇게 직경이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오 캐럿짜리인지 사 캐럿짜리인지 구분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미리수로는 오 캐럿짜리는 십일 밀리미터가 넘어야 돼요. 이렇게 양쪽에 이제 미리수가. 근데 사 캐럿짜리는 십 점 오 반, 그러니까 거의 십일 밀리미터에 가까워요. 오 캐럿짜리 미리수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좀 선호하는 물건들은 외국 사람들은 사 캐럿짜리를 많이 사요. 보이는 건 오 캐럿짜리 보이고 가격은 반틈이고. 그리고 칼라를 꼭 디이에프보다 지에이치아이 아주 좋은 돌입니다. 큰 차이. 전문가들 아니고서는 큰 차이를 못 느껴요. 그리고 또 가격은 절반 가격이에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고정관념에서 깨서 그런 여러 가지 다이아몬드를 살 수 있게끔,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왜 선호하는지 그 다이아몬드를, 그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어요.
네.
에스아이 원투를 쓰는 나라는요, 한국, 그리고 미국에서 좀 쓰고, 요즘은 중국 사람들은 전혀 에스아이를 안 쓰는데 요새 주, 중국 사람 에스아이 원까지 좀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중국 사람들도 아이칼라의 브이에스 원, 브이비에스 투를 선호했어요. 하지만 지금도 중국 사람 에스아이를 조금씩 선호하고 있는 실체지만 사실은 우리나라가 거의 다 사갑니다.
네.
에스아이들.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판매하는 분들이 다 이제 에스아이 원, 투 뭐 이런 등급들을 많이 이제 사오셔서 이제 그게 좀 저렴하잖아요. 에스아이 원, 투가 이제 저렴하고 칼라는 무조건 무색이어야 된다.
예.
하지만 지에이치아이 칼라 그렇게 노랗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안 노래요.
예, 노랗지 않고요.
예.
오히려 clarity를 더 높이는 게 이제 저희 대한민국의 다이아몬드 산업을 위해서는 분명히 좋은 점이지만 현재 실정은 뭐, 뭐 에스아이 시장들이 지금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예.
네.
그리고 사실 외국에서 선호하는 다이아몬드예요. 어, 그거는 디스카운트도 많이 안 해줘요. 그 전 세계적으로. 근데 그런 거를 좀 아시고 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때 굉장히 그 좋은 요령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제 대표님은 이제 일 캐럿은 뭐 환금성이 좋은 뭐 이제 우신 다이아몬드를 우신 감정에서 감정한 다이아몬드를 많이 추천해 주셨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유명한 이제 지아이 감정에서 감정한 등급이지만 환금성에 있어서 이제 뭐 십오 퍼센트 뭐 이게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최근에는 이제 다이아몬드가 어 지아이 다이아몬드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다이아몬드 이제 수입이 쉽지 않아서 뭐 지아이 지금 일 캐럿 다이아몬드도 가격이 매입 시세도 되게 지금 높게 예전보다 많이 높고 판매도 이제 예전만큼 좀 올라왔다고 저 개인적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네. 그렇지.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매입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를 파실 때는 다이아몬드를 어, 큰 거래처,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도매 업체한테 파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전문 업체. 예, 예.
예. 다이아몬드 도매 전문 업체에 파셔야 그분들은 이제 다이아몬드 판매량이 많고, 도매 업체들은요, 뭐 일 캐럿짜리 팔아서 그렇게 많이 못 남겨요. 뭐 몇십만 원, 예? 뭐, 예, 천만 원짜리, 칠팔백만 원짜리 팔았고 뭐 삼십만 원 이렇게 남기고 팔고 이십만 원도 남기고 팔고 그래요.
안 믿으실 것 같은데? 안 믿으실 것 같은데. 예.
이게 도매업자들이에요. 그 도매업자들한테 갖다 주시면은 근사치의 가격을 받지 않을까.
보시면, 예.
그러면 어디다 파냐? 손 대표님 다 매입해요. 아, 물론 저도 매입합니다.
근데 우선은 다이아몬드 매입하실 때도 어 저희가 지금 현직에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다이아몬드 뭐 핸드폰으로 뭐 예를 들어서 감정서에 이런 사시에 대한 내용이나 이런 이제 뭐 감정서를 이렇게 같이 찍어주시면 뭐 거의 뭐 근사치 가격으로 저희가 데드라인을 알려드려요.
예. 그렇죠. 예.
저희가 실제로 매입도 하고요. 그러니까 저희 기준 삼아서 몇 군데 비교해 보시면 어 대략적으로 이제 뭐 고객님들은 어, 아, 이 정도가 이 가격대 형성하는구나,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뭐 저희한테 뭐 물어보시면 저희가 뭐 성심성의껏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네.
<laughs> 안녕. 뭐 모르시는 거 있으면 댓글창에 뭐 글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